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더 이상 최고위원 회의에서 건전한 비판은 사라졌고 거의 모든 구성원들이 홍준표 대표에게 옳습니다, 맞습니다, 모두가 당신을 지지하고 있습니다라고 반복해서 외칠 뿐입니다. 이제 당의 중요한 결정은 모두 홍준표 대표 혼자 하고 있습니다. 최고위원 회의도 회의다운 회의가 진행된 적이 없고 홍준표 대표가 사실상 모든 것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당원이 뽑은 최고위원을 이런 식으로 드러내기를 한다면 누구도 바른 소리를 대표에게 할 수 없습니다. 과거 홍준표 대표 역시 안상수 당대표에게 이런 소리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다시 돌아가서 그날 제가 거부당했던 그날 통과된 안건 중 총 62명의 당협위원장에 대해 사퇴 및 재심 신청을 기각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당헌 당규에 명백히 위반하여 신홍일생의 조직 강화 특위 구성은 당의 사당화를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신호탄입니다. 아울러 지역 당협에서 당원들이 해당 위원장의 자격을 문제 삼고 있지만 홍 대표에게 줄을 선 당협위원장, 제대로 지역 관리를 하지 않았지만 홍 대표의 약점을 알고 있는 당협위원장 등은 살아남았고 물론 이에 대한 녹취도 가지고 있습니다. 탈락한 당협의 경우 누가 어떤 당협을 맡을 것이라는 말이 이미 공공연히 돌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홍 대표는 당을 배신했다 복귀한 바른정당 관계자들에게 당의 주요 보직을 모두 맡기고 있습니다. 본인들 살겠다고 탄핵에 동조하면서 당을 버리고 바른정당을 만든 사람들, 우리 당을 향해 저주에 가까운 비난을 퍼부었던 사람들이 마치 금의환양한 것처럼 사무총장, 홍보위원장, 수석대변인 등 당의 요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탄핵 과정에서 당을 향한 모든 비난을 묵묵히 감수하면서 당을 지킨 사람들은 모두 뒷전에 물러나거나 잘 알고 계시지만 팽을 당했습니다. 애당심을 가지고 문제점을 지적하는 저를 포함한 의인들은 오히려 윤리위원회에 회부하여 징계하려고 칼을 마구 휘두릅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저는 엄마를 내버리고 첩을 들여서서 그 첩의 말만 듣는 혼쭐을 놓은 아버지를 보는 마음이었습니다. 큰딸로서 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홍 대표는 조강지처를 버리고 첩이 주인 행세를 하는 자유한국당에 대한 보수 우파 지지자들의 시선은 싸늘하지만 그것조차 느끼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12월 22일 저의 참석을 막았던 최고위에서 추후 당협위원장 선임 원칙으로 현역 우선, 해당 지역 당선 국회의원을 우선으로 정한 것은 당에 재입당하거나 재입당할 예정인 바른정당 출신 국회의원들을 우선적으로 배려하기 위한 홍 대표의 본심이 그대로 드러난 것입니다. 저는 이를 막고자 꼭 회의에 참석하려 했지만 결국 회의는 홍 대표의 뜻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셋째, 내년 지방선거 등과 관련해 비선을 통한 공천이 진행될 것이라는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공천 혁신을 명분을 내세우며 시도당이 가지고 있는 기초자치단체장에 대한 공천권을 중앙당이 행사하겠다고 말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비선 조직을 통한 공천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말이 여의도 정가에서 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만사형식, 즉 내년 지방선거 공천에 대한 모든 것은 여의도 소장을 통하면 된다는 것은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이미 기사화된 것도 있습니다. 그를 만나기 위해서 지망생들이 줄 서고 있다. 원장을 만나려면 하늘의 별 따기다. 라는 말이 돌고 있고 김 원장은 30분 간격으로 일정을 잡아도 시간이 모자랄 정도라고 합니다. 전당대회 때도 좌 김대식, 우 이종혁이라는 말은 누구나 다 아는 말이었습니다. 이종혁 최고도 홍 대표의 최측근이었기 때문에 이종혁 최고의 부산시장 후보를 위해 유력한 경쟁자인 박민식 전 의원이 당협위원장에서 탈락하게 된 것이므로 이 최고가 이번에 부산시장에 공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의외로 갑자기 장제원 대변인의 형이 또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전당대회 때 전당대회를 나가려고 할 때 이종혁 최고가 저를 불러 바른정당에서 온 이모 여 의원이 나가야 하니 저는 불출마할 것을 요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뿐이 아니라 국정원 출신인 홍의 최측근이라고 하는 사람 남자 여러 명이 저를 둘러싸고 앉아서 불출마를 협박하고 회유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전당대회에 나가기 전 사건들입니다. 당의 공천관리위원회가 아직 출범하지도 않았는데 지망생들이 홍 대표의 비선실세인 김 원장에게 줄을 대려고 애쓰는 모습은 마치 청산되어야 할 적폐의 그 모습 그 자체입니다. 참고로 제가 있던 지역구도 이미 본인은 위에서 공천을 받아놓으라고 장담하면서 당협위원장인 저를 무시하면서 제가 홍에게 팽당할 것을 2달 전부터 예언하는 문자를 보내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문자도 차후 공개하겠습니다. 넷째, 당무감사 및 조직 강화 특위로 인해 부당한 피해를 입거나 입을 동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를 의도적으로 불참시킨 최근 최고위에서 홍 대표는 62명의 원외위원장들을 사퇴시켰습니다. 제가 과거 홍 대표의 최고위 발언을 근거로 예상한 것처럼 재심 신청한 사건은 34건 모두 보기 좋게 기각되었습니다. 최소한 재심 신청한 당협위원장들에게는 직접 소명할 기회를 부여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정강석화처럼 비정하게 그분들을 잘라내었습니다. 최고위에서 나왔던 이야기는 계속 정강석화처럼 처리하자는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어렵게 당무감사를 통과해 바른정당 출신 국회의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협위원장직을 유지할 수 있다고 믿은 10명의 당협위원장들도 그 후 며칠 만에 위와 같은 최고위 결정으로 당협위원장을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조삼모사입니다. 1차 당무감사로 2차 조직강화특위로 이미 내정되어 있던 수순입니다. 저는 이를 다 알고 있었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홍 대표의 사당화, 배신자인 바른정당 관계자들의 당 요직 장악, 부당한 피해를 입은 동지 발생, 비선 공천 우려 증가 등은 모두 동전의 양면과 같이 맞물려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홍준표 대표가 당권을 장악하기 위해 바른정당에 몸담았던 정치인들을 불러들여 주요 보직을 앉게 하고 그들에게 당협을 주기 위해 지난 대선에서 본인을 위해 헌신했던 당협위원장들을 쫓아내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당권을 확고하게 장악하고 난 후 내년 지방선거에서 공천권에 대한 정권을 행사하겠다는 마음입니다. 이에 제가 애당의 마음으로 홍 대표에게 문제를 제기하자 홍 대표는 윤리위원회를 통해 저를 제거하려 하고 저를 돕던 유일한 정준길 변호사마저 류여해를 도왔다는 이유로 징계 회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도 저를 돕겠다고 나서지 않습니다. 돕겠다고 나서는 순간 윤리위에 회부가 되기 때문에 저는 혼자서 외롭게 싸우고 있습니다. 저는 홍 대표가 당권 장악을 위해 고난을 함께한 동지를 버리고 배신자들과 악마의 거래를 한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홍 대표는 본인의 대법원 무죄를 계기로 당내에 칼바람을 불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유한국당은 절대로 홍준표 당이 아닙니다. 저는 홍 대표가 추진하고 있는 당의 사당화를 방지하고 내년 지방선거의 공천을 공개화, 정상화하고 부당한 피해를 입은 동지를 구제하기 위해서 나서겠습니다. 이를 위해 저는 저희 입장 및 실천 방안을 다음과 같이 제시합니다. 첫째, 당무감사로 인한 당협위원장 사퇴 의결, 조직 강화 특위 구성 등은 전면 무효임을 선언합니다. 당무감사위원회 및 당무감사실을 새롭게 개편하고 공정하고 공개된 구체적인 평가 기준을 만들고 그 기준을 사전 공개한 후 이에 따라 각 당협위원회에 대한 평가를 다시 하도록 준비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둘째, 2017년 12월 22일 물리력을 동원해서 저희 최고위원회 참석을 막은 것은 중대한 범죄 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법적 조치를 할 것입니다. 저는 전당대회에서 당당히 당원의 투표로 2등에 당선된 최고위원입니다. 당원과 당규 어디에도 저희 그날 당일 최고위원회 참석을 막을 근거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의 소집 통보조차 받지 않고 저희 최고위원으로서 직무를 사무처 직원까지 동원해서 불법적으로 방해한 행위는 당의 기강을 무너뜨리고 당내 언론과 민주주의를 근본적으로 침해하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오늘 부대변인단을 조장해서 한 사건 역시 함께 문제 삼겠습니다. 저는 부득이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셋째, 사당화 방지 및 공천 혁신을 위한 특별위원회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이번 당무감사 및 향후 조직 강화 특위 활동 과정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은 당협위원장 및 지지자들, 당의 사당화에 우려를 표하는 지지자들, 당을 배신한 바른정당 관계자들의 득세가 잘못된 것이라고 판단하는 당원과 국민들, 공정하고 투명한 당의 공천을 바라는 후보자들이나 국민들의 힘을 한 곳에 모으기 위해서 사당화 방지 및 공천 혁신을 위한 특별위원회를 구성하여 뜻을 같이 하는 동지들과 함께 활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당화 방지 및 공천 혁신을 위한 특별위원회는 첫 활동을 페이스북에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페이스북에 사당화 방지 및 공천 혁신을 위한 특별위원회라는 제목으로 개설되어 있으니 들어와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2시 국회 도서관 2층에서 토크 콘서트를 하려 합니다. 오늘 어떤 결과가 나와도 상관없이 그 콘서트에서는 그간 있었던 많은 이야기를 상세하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참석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저는 자유한국당과 보수우파, 그리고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자유한국당이 보수우파의 큰 집이 되도록 혁신하고 국민들이 눈높이에 맞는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온 몸과 온 힘을 다해 저에게 부여된 역할과 사명을 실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4시에 열리는 윤리위원회에 출석하여 저희 억울함을 윤리위원들께 충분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보여드렸던 부족한 모습은 깊이 반성하고 사과드립니다.
내부 고발자, 즉 공익신고자의 길은 험난하고 힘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어떤 모습으로든지 저는 계속 활동하겠습니다. 난파선에서 모두가 배가 빠지는 줄 모르고 그 배 안에서 파티를 열고 있을 때 저는 소리를 지르면서 배에서 배를 고쳐야 한다. 배에서 물이 새고 있다. 구명조끼를 입어야 된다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와 정준길 변호사는 난파선에서 그들을 구하기 위해서, 보수 우파를 구하기 위해서 큰 바위에 계란치듯 소리를 외쳤습니다. 모두를 구할지 못 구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큰 위력의 칼 앞에서 제가 어느 정도까지 힘을 발휘할 수 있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수 우파라는 큰 배가 가라앉으려고 할 때, 가라앉으려고 하는 이 배에서 끝없이 외쳤던 소리가 있었음은 기억해 주시기를 정말로 기자 여러분들과 보수 우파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에 계신 국민 여러분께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제가 보여드렸던 말들은 싸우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모습들이었습니다. 류여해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용서해 주시기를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홍준표에게 막말을 했다는 이유로 윤리위에 회부됩니다. 앞으로는 더욱더 품격 있는 언행과 모습으로 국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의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소리를 외치고 있지만 제가 어쩌면 오늘 조용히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홍준표 대표의 칼날에 맞아서 사라진다고 해도 끝까지 여러분을 구해야겠다는 소리를 내겠습니다. 어디에서든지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때까지 보여드렸던 모습과 다르게 이제는 원래의 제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홍 대표를 따라하다 보니 너무나 망가진 모습으로 제가 살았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과거의 류여해의 모습은 희망을 꿈꾸고 사랑을 꿈꾸는 사람이었는데 정치란 곳은 참 힘든 곳이긴 합니다. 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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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그럼요. 힘낼게요. 아유, 처음 뵀는데 고맙습니다. 힘낼게요. 그럼요.
우리가 그대만
아니, 저 정말 어느 곳에 있어도 류여해는 류여해입니다. 그럼요.
유해만 우리 북한 국민들은 당신이 힘이 되죠.
그럼요. 저요.
김정은 세상에서나 있을 수 있는 일들이 어떻게 여기서 일어난단 말입니까?
더 했습니다.
이 안타까운 현실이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아이, 정말 선생님 고맙습니다.
제발 힘내요.
네, 네, 괜찮습니다. 저 이제 울지도 않을 거고요.
울지 마, 울지 마.
아니요, 울지 않습니다. 저 잘 싸울게요.
예, 잘 싸워요.
네.
그대 뒤에는 정말 당신을 믿는 지지자들과 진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럼요.
예, 외로워하지 말아요.
네. 아니요, 외롭지 않습니다. 이제는 저도 싸울 겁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힘내요.
힘낼게요. 네. 고맙습니다. 울지 마요.
안 울어요. 나. 내가 왜 울어요?
이제는 울 때가 아니에요. 이제는 울 때가 아닙니다.
아, 알았어요.
그럼요.
힘내요.
네, 고맙습니다.
예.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도 안 좋으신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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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갈게요. 4시에 윤리 때 소명하러 잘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당헌 당규에 명백히 위반하여 신홍일생의 조직 강화 특위 구성은 당의 사당화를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신호탄입니다. 아울러 지역 당협에서 당원들이 해당 위원장의 자격을 문제 삼고 있지만 홍 대표에게 줄을 선 당협위원장, 제대로 지역 관리를 하지 않았지만 홍 대표의 약점을 알고 있는 당협위원장 등은 살아남았고 물론 이에 대한 녹취도 가지고 있습니다. 탈락한 당협의 경우 누가 어떤 당협을 맡을 것이라는 말이 이미 공공연히 돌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홍 대표는 당을 배신했다 복귀한 바른정당 관계자들에게 당의 주요 보직을 모두 맡기고 있습니다. 본인들 살겠다고 탄핵에 동조하면서 당을 버리고 바른정당을 만든 사람들, 우리 당을 향해 저주에 가까운 비난을 퍼부었던 사람들이 마치 금의환양한 것처럼 사무총장, 홍보위원장, 수석대변인 등 당의 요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더 이상 최고위원회의에서 건전한 비판은 사라졌고 거의 모든 구성원들이 홍준표 대표에게 옳습니다, 맞습니다, 모두가 당신을 지지하고 있습니다라고 반복해서 외칠 뿐입니다. 이제 당의 중요한 결정은 모두 홍준표 대표 혼자 하고 있습니다. 최고위원 회의도 회의다운 회의가 진행된 적이 없고 홍준표 대표가 사실상 모든 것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당원이 뽑은 최고위원을 이런 식으로 드러내기를 한다면 누구도 바른 소리를 대표에게 할 수 없습니다. 과거 홍준표 대표 역시 안상수 당대표에게 이런 소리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다시 돌아가서 그날 제가 거부당했던 그날 통과된 안건 중 총 62명의 당협위원장에 대해 사퇴 및 재심 신청을 즉각 처리했습니다. 전당대회 때도 좌 김대식, 우 이종혁이라는 말은 누구나 다 아는 말이었습니다. 이종혁 최고도 홍 대표의 최측근이었기 때문에 이종혁 최고의 부산시장 후보를 위해 유력한 경쟁자인 박민식 전 의원이 당협위원장에서 탈락하게 된 것이므로 이 최고가 이번에 부산시장에 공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의외로 갑자기 장제원 대변인의 형이 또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러고 보니 제가 전당대회 때 전당대회를 나가려고 할 때 이종혁 최고가 저를 불러 바른정당에서 온 이모 여 의원이 나가야 하니 저는 불출마할 것을 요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뿐이 아니라 국정원 출신인 홍의 최측근이라고 하는 사람 남자 여러 명이 저를 둘러싸고 앉아서 불출마를 협박하고 회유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탄핵 과정에서 당을 향한 모든 비난을 묵묵히 감수하면서 당을 지킨 사람들은 모두 뒷전에 물러나거나 잘 알고 계시지만 팽을 당했습니다. 애당심을 가지고 문제점을 지적하는 저를 포함한 의인들은 오히려 윤리위원회에 회부하여 징계하려고 칼을 마구 휘두릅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저는 엄마를 내버리고 첩을 들여서서 그 첩의 말만 듣는 혼쭐을 놓은 아버지를 보는 마음이었습니다. 큰딸로서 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홍 대표는 조강지처를 버리고 첩이 주인 행세를 하는 자유한국당에 대한 보수 우파 지지자들의 시선은 싸늘하지만 그것조차 느끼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12월 22일 저의 참석을 막았던 최고위에서 추후 당협위원장 선임 원칙으로 현역 우선, 해당 지역 당선 국회의원을 우선으로 정한 것은 당에 재입당하거나 재입당할 예정인 바른정당 출신 국회의원들을 우선적으로 배려하기 위한 홍 대표의 본심이 그대로 드러난 것입니다. 저는 이를 막고자 꼭 회의에 참석하려 했지만 결국 회의는 홍 대표의 뜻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셋째, 내년 지방선거 등과 관련해 비선을 통한 공천이 진행될 것이라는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공천 혁신을 명분을 내세우며 시도당이 가지고 있는 기초자치단체장에 대한 공천권을 중앙당이 행사하겠다고 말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비선 조직을 통한 공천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말이 여의도 정가에서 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만사형식, 즉 내년 지방선거 공천에 대한 모든 것은 여의도 소장을 통하면 된다는 것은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이미 기사화된 것도 있습니다. 그를 만나기 위해서 지망생들이 줄서고 있다. 원장을 만나려면 하늘의 별 따기다. 라는 말이 돌고 있고 김 원장은 30분 간격으로 일정을 잡아도 시간이 모자랄 정도라고 합니다.